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복음은 하나님을 닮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자기 자랑을 지혜로 여기는 세상의 법칙이 교회 안에서도 들어와 서로 자신의 행위를 자랑하고 성공을 간증합니다. 하지만 그 세상의 자랑은 한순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셨는데 이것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영원한 자랑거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고난을 당함에도 예수님을 닮아 기쁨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여 인류 구원의 사역에 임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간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성도들 또한 바울처럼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럼 성도들이 닮아야 하는 예수님과 바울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요? 첫째로 어리석은 자같이 자랑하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겠다고 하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혜로운 자들임에도 육신을 따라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들을 기쁘게 용납했다고 꾸짖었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며 성도들을 종으로 삼아도 분별하지 못하는 모습을 책망한 것입니다. 참된 성도는 육신을 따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해야 합니다. 육신을 자랑하는 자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 자신의 더러운 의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의를 받지 않으니 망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헛된 자랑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합니다. 둘째, 환난과 고난을 자랑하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거짓 사도들보다 더욱 확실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주님을 위해 넘치도록 수고하고 옥에 갇히기도 했으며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배고픔과 추위를 겪으며 온갖 위험을 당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혈통이 아니라 이처럼 자신이 당한 고난에 대해 자랑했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을 위해, 복음을 위해 당하는 고난을 자랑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 맞는 매, 주님을 위해 당하는 실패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비난 한번 받지 않고 손해 한번 보지 않는 것이 부끄러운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기쁘게 받습니다. 고난 중에 있으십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자랑하십시오. 주님이 칭찬하시고 눈물을 씻어주실 그날을 기대하십시오. 그 모습이 바로 복음을 닮아가는 모습입니다.
둘째로 약한 것을 자랑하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부득불 자랑해야 한다면 자신의 약한 모습을 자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러 환난을 겪었을 뿐만 아니라 교회를 위한 염려로 눌리고 있었습니다. 약해진 지체를 위해 약해졌고 실족한 지체를 위해 애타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약해진 것이 자신의 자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교회를 위해 낮아지고 약해진 모습을 자랑해야 합니다. 우리 죄를 위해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기억합시다. 약한 것을 자랑하십시오. 주님만을 자랑하십시오. 지체를 위해 흘리는 눈물을 자랑하십시오. 이것이 참된 자랑이며 이런 자랑을 하는 자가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복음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자랑을 버리고 참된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영광의 십자가, 주님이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 주님을 위한 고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며 주님과 주님을 닮아간 바울의 모습입니다.